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오늘 추천드릴 차량은 벤츠 뉴 E클래스 이이이공 CDI 아방가르드 디젤 모델입니다. 이천십사 년형이고요. 십육만 천 킬로미터, 현재가 천칠백삼십만 원입니다. 인기 좋은 흰색이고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입니다. 외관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엔진룸도 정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엔진입니다. 실내 사용감 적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십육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스타트 버튼, 오디오, 풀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사용감 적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가죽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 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휠 흠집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뒷좌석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column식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운전석 앞펜다 단순 교환 있습니다. 벤츠 뉴 E클래스 이이이공 CDI 아방가르드 디젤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 좋고 유지하기 좋습니다. 오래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수리에 대한 걱정하실 필요 없고, 요즘엔 동네 공업사에서도 외제차 수리 저렴하게 하는 데 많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특히 오래된 차 아닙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천칠백삼십만 원입니다. 저렴한 그랜저 아이지 가격입니다. 그랜저 아이지보단 키로수가 좀 있더라도 벤츠 E클래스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